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는 주코입니다. 자, 최근 주말 바이낸스에서 올린 트위터 중 하나를 가져왔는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으며 앞으로 밈코인 미래에 큰 지각 변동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관련 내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현물 종목뿐만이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밈코인은 도지코인, 시바이누, 베이비도지, 플로키, 사이타마 등이 있죠. 자, 현재 바이낸스에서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만 상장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은 보시는 것과 같이 베이비도지 코인과 플로키 코인 정도가 될 거라고 유추가 가능합니다. 자, 밈코인 중에서 이 두 개의 코인이 가장 핫했고 현재는 하락을 보여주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많은 거래량이 발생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가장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자, 일전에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가 밝힌 바이낸스 상장 기준을 한번 살펴보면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는 부분은 사용자 수, 활성 주소수, 소셜미디어 시청자 수, code commit 등을 언급하면서 코인이 많은 사용자를 가지고 있다면 플랫폼에 상장할 것이다. 예를 들어 밈코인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개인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많은 수의 사용자가 있는 경우 거래 목록에 포함시킨다고 말했습니다. 자, 사용자 수에 대해 좀 더 깊게 설명을 드리면 사용자 수가 많다는 것은 거래량이 많다는 뜻이고 이는 곧 거래대금으로 이어집니다. 자, 거래 수수료가 많이 발생하게 되면 거래소의 매출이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돈을 많이 벌어다 줄 코인을 상장을 시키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역대 핫했던 밈코인들 살펴보시면 도지코인이 백 배, 시바이누가 백만 배 상승을 했듯이 지금 가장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은 베이비 도지코인과 플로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일을 하고 잠을 자는 이 시간에도 소각은 끊임없이 진행이 되고 있고 현재 핫한 밈코인 대형 거래소 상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밈코인에 대한 투자 방법을 잘 모르시거나 어느 정도 매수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한 분씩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주내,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